안녕하세요, 영턱스클럽입니다.
네, 새해를 맞는 인기가요 베스트 오십 하위권 순위를 구십팔 년 새해에도 꾸준히 사랑을 받는 노래죠.
보시죠.
녹색지대의 가을의 전설.
새해에는 서상 씨가 군대를 간다죠. 새 남자가 마지막으로 들려주는 노래, 그의 마지막 배려. 이번 주 사십팔 위는 뱅크의 가을의 전설.
새해 내 소원은 무엇이냐?
인기가요 베스트 오십에서 일 위 하는 겁니다.
일기예보의 소원은
이번 주 사십칠 위죠. 구십팔 년에는 우리가 바라는 모든 일이 척척 이뤄지게 해주세요. 이번 주 사십육 위 곡은 척의 별빛.
고!
고고했던 한민족의 기상을 되살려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야 할 구십팔 년.
한! 우! 고한호의
아면!
호랑이가 뜻을 소원이 내 여자만 생겼을까요?
송대관의 응.
당신은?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새해에는 주저하지 말고 꼭 고백하세요. 자화상의 나의 고백.
동물의 왕 호랑이해에
가요계의 왕 동물의 부르는 기쁜 노래.
사랑니.
새해에도 변함없이 인기가요 베스트 오십은 여러분과 함께.
그에게 너와 함께.
구십팔 년도엔 우리 모두 경제를 살립시다.
더 이상 침묵하지 맙시다.
이승환의 침묵의 기록.
변함없이 사랑받는 조용필의 바람의 노래.
새해엔 이런 스토리 한번 만들어 보시죠. 스크림의 러브 스토리. 구십팔 년 첫 주에도 여전히 제자리를 지키는 노래.
장혜진의 꿈의 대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남자. 이런 남자를 잡으면 봉 잡은 겁니다. 이정봉의 그녀를 위해.
새해에는 가요계까지 휘어잡겠다는 이재의 노래 Blessing You.
새해에는 이런 슬픈 순애보는 만나지 마세요.
맑고 투명한 유리상자의 가슴 아픈 노래 스네보.
새해에는 서로가 서로에게 아낌없이 주는 나무가 됩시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 너에게 너무 이쁜 그녀.
새해에는 도 닦는 마음으로 태사자의
아끼며 삽시다. 이번 주 삼십일 위.
베티가 되어 가요계에 나타난
이희정의 만국만세.
만두나세.